이런 뿌리도 산에 가서 보면 이렇게 뿌리가 드러나 있는 그런 곳도 많은데, 이렇게 살짝 드러나 있는 뿌리 밟기도 상당히 괜찮습니다. 이렇게 살짝 드러나 있는 뿌리는 지면하고도 같이 뿌리 밟기를 할 수 있어서 어싱 효과도 있고 지압 효과도 동시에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지면에서 뿌리가 살짝만 드러나 있기 때문에 뿌리 밟기 하는데 훨씬 용이합니다. 산에 이렇게 올 수 없거나 또 주변에 산이 없어서 집 안에서도 나무 뿌리는 아니어도 어떤 대나무 같은 거 있지 않습니까? 대나무를 반으로 쪼개 가지고 이렇게 놔두고 이런 식으로 그 대나무 밟기 혹은 나무 밟기 그런 것들을 하면 지압 효과는 산에서 이렇게 하는 거하고 똑같이 있을 것 같아요. 저는 집에서는 사실 이렇게 해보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산에 오면 이렇게 바람도 불고 또 산새도 보고 이 풍경 이런 것들을 같이 보면서 지압을 할 수 있는 이런 뿌리 밟기를 하게 되면 좀 재미도 있고 또 효과가 확실히 그냥 바로바로 나타나는 그런 느낌이 들거든요. 집 안에서 이렇게 하는 것은 조금 지루할 것 같긴 해요. 어쩔 수 없이 집 안에서 지압을 해야 된다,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나무 뿌리를 대신할 수 있는 그런 나무나 혹은 대나무 혹은 그 지압하는 그런 그 용품을 구매하셔서 골고루 지압을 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지압 이렇게 뿌리밟기 이런 거는 아프기 때문에 계속하면 장시간 못 하거든요. 그런데 저는 지금 몸이 어제 그 숙취로 인해서 몸이 많이 조금 컨디션이 다운되어 있어요. 이런 상태에서 컨디션을 좀 빠르게 올릴 수 있는 방법이 바로 이 지압이거든요. 뿌리밟기에서 발바닥을 지압해주면 어느 순간 이 제 몸 안에 장기들이, 술에 약간 쩔어 있는 장기들이 순식간에 이제 깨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오늘은 황토길을 걷는 것은 조금 등한시하고 이렇게 뿌리밟기 위주로 지금 맨발 걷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 뿌리밟기 이거 정말 대박이에요. 이렇게 흙도 같이 밟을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지압도 되면서 어싱까지 되는 그런 효과가 있어서 큰 나무 뿌리도 안전하게 그러니까 면적이 넓으면 뿌리밟기 할 때 안전하게 할 수 있는데, 이렇게 지면과 맞닿아서 뿌리가 살짝 드러나 있는 이런 뿌리밟기 하는데 훨씬 용이할 것 같습니다. 아까 어떤 분들이 한가해서 그런지 산에 이제 오셨는데, 이게 산에 오셔서 이제 산책이나 운동을 하시는 분들이 이제 그 신발 신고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맨발로 하시는 분들은 사실 10명 중에 한 서너 명밖에 안 계세요. 그러다 보니까 이 흙길의 소중함을 일반 산책을 하시러 나오시는 분들은 잘 모르시는 것 같아요. 어떤 분들은 이렇게 맨발 걷기 하면서 이 흙길을 빗자루로, 쌀이 빗자루로 막 쓸고 이렇게 맨발 걷기를 하시잖아요. 그만큼 이 맨발 걷기가 용이하게끔 하기 위해서 쓰는데, 이제 그걸 잘 모르시는, 이제 그냥 산책만 나오시는 분들 혹은 운동만 하러 오시는 분들은 그런 개념이 없으시죠. 솔직히 이렇게 막 황토길을 엄청 많이 세게 달려다니십니다. 달려다니면 이런 낙엽 있잖아요. 낙엽, 이런 낙엽이 옆으로 막 다 이렇게 와요. 저희 같은 맨발러들한테는 황토길에 낙엽이 이렇게 너저분하게 있으면 접지 않은데 뭐 그게 아주 뭐 그 방해를 하는 것 하진 않지만, 그래도 이렇게 좀 깨끗하고 잘 정돈된 그런 흙길에서 맨발 걷기 하면 기분도 좋은데, 지저분한 곳에서 맨발 걷기 하면 기분도 살짝 조금 언짢을 수가 있어요. 이 둘레길을 달리기로 이렇게 계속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분들이 한번 지나가면 이 낙엽들이 그냥 이 황토길에 우수수수 떨어집니다. <laughs> 매너를 좀 지켜주셨으면 좋겠는데, 그러니까 아시면은 그렇게 행동하지 않으시겠죠. 맨발 걷기 하다 보면 저는 이제 제 직업 자체가 그래서 저는 유난히도 그런 관찰력이 좀 뛰어나요. 맨발 걷기 하다가 어떤 내용들이 보이면 그런 거리들이 눈에 들어와요. 이제 거기다가 이렇게, 아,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그런 얘기를 또 하게 됩니다. 오늘은 도토리 주워가시는 분이 안 계세요. 몰라요. 저를 피해서 오전에 오셨는지. 정말 하루하루가 이 맨발 걷기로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이거는 해본 사람만이 압니다. 마음만 먹고 있는 사람은 몰라요. 제가 처음에 맨발 걷기 하면서 왜 이렇게 마음이 차분해지고 안정적으로 많이 바뀌지? 그런 의문을 엄청 많이 품었거든요. 근데 맨발 걷기는 이 세로토닌이라는 호르몬을 많이 분비하도록 만들어주는 그런 운동이기 때문에 그 세로토닌이 이 뇌 척수, 그러니까 우리 그 허리 척수에서 많이 이제 분비가 돼서 결과적으로 그런 효과도 있는 건데, 저는 그런 효과를 모르고 왜 이렇게 마음이 차분해지고 편안하지? 이제 그렇게 생각했던 거거든요. 오늘은 뿌리 밟기만 한 1시간 가까이 한 것 같아요. 뿌리 밟기만 계속 하니까 발바닥이 이제 좀 아프네요. 이 뿌리 밟기는 말 그대로 지압인 거잖아요. 발바닥이 조금 많이 아파요. 아파도 아프다고 안 하면 안 돼요. 참고 이렇게 지그시 해야 됩니다. 그래야지 효과가 그래야 확실하게 나타납니다. 이렇게 하다 보면요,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제대로 뿌리 밟기를 하잖아요. 그러면 이마에 땀이 조금 조금씩 나기 시작해요. 그래서 이제 아주 클라이막스 때는 이마에 땀이 송글송글 맺혀가지고 정말 이 지압을 통한 본인 몸의 컨디션이 아주 좋게 됩니다. 저는 지금 그래요. 그러니까 제가 지금 이 말씀드리는 거는 저의 그 체험을 통해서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계속 지압을 이렇게 뿌리밟기로 하면서 이제 효과가 어떻다, 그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와, 근데 뿌리밟기 하면 이렇게 저의 이 몸이 소극적으로 발바닥에만 이렇게 이제 집중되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움직이지 않잖아요. 그래서 모기들이 많이 달라들어요. 아씨, 아파 죽겠네. 간지러워 죽겠어요. 와, 여기는 이 바위는 제가 오늘 처음 이렇게 제자리 맨발 걷기를 해보는데, 와, 여기도 완전 대박입니다. 와, 이렇게 오돌토돌한, 약간 넓적하면서 오돌토돌한 바위에서 맨발 걷기 하면 정말 전반적으로 다 이 지압이 되거든요. 다. 와, 이러면 진짜, 아이고, 내가 여기를 왜 몰랐지? 이거를 왜 몰랐지? 와, 장난 아니다. 와, 아주 그 발바닥 마사지를 잘 하는 중국 분을 만난 느낌? <laughs> 저희 그 푸시업 그런 데 가면 중국 분들이 많으시잖아요. 근데 거기서도 그 복골복으로 잘못 걸리면 그냥 대충 하시는 분이 있고 또 잘 하시는 분이 있는데, 지금 제가 이 바위 위에 올라와서 지금 맨발 걷기를 하는데 아주 흡족스럽습니다. <laughs> 잘. 와, 너무 너무 시원해요. 와. 전 여기서 이제 영상 마무리하고 계속 이러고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와, 장난 아니네.